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테슬라가 자율주행 기술의 핵심으로 꼽히던 슈퍼컴퓨터 도조 담당 팀을 전격 해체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현지 시간 7일 테슬라의 도조팀을 이끌던 피터 배넌이 회사를 떠났고 머스크 CEO가 직접 팀 폐지를 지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도조팀은 최근 새로 설립된 덴서티 AI로 약 20명의 인력을 빼앗았으며 남은 인원도 테슬라 내부의 다른 데이터 센터 컴퓨터 프로젝트로 재배치되고 있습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테슬라는 앞으로 컴퓨팅 분야의 엔비디아, AMD, 칩 제조 분야의 삼성전자 등 외부 기술 협력사 의존도를 높일 계획입니다. 도조는 테슬라가 자체 설계한 슈퍼컴퓨터로 오토파일럿과 FSD 같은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의 머신러닝 모델 훈련에 사용돼 왔습니다. 월가 분석가들은 도조를 테슬라의 핵심 경쟁력으로 평가해왔지만 이번 조치로 전략 전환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한편 덴서티 AI는 전 도조팀 수장 가네시 벤카타라마난과 전 테슬라 직원 빌창이 설립했으며 로봇공학, AI 에이전트, 자동차 응용 분야에 쓰이는 AI 데이터 센터용 칩과 하드웨어 소프트웨어를 개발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테슬라는 올해 전기차 판매 부진과 함께 핵심 인재 이탈 문제까지 겹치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